어이,
어화 세상
어이,
번님네들
어이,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어이,
인간의 백행근본 중요가 끝도 있느냐. 왕상은 고빙하여
얼씨구, 어이,
얼음 군기 잉어 얻고 맹종은
어이, 어이,
읍죽하야 눈 쏘고 죽순 얻어 양친성효를 하여 있고 서산의 지능해 끈으로 잡아매고 북담어
어이, 얼씨구, 어이, 어이, 어이,
학발양친 더디를 깨하면서 여력으로 학문하여 입신양명이 더욱 좋네.
어이, 제, 어이, 좋지,
천왕 지왕 인왕시며 요수루탕 문무주고 공맹안중 대성현도 덕행없어 붕어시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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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지,
오악하다
어이,
진시황의 말리 장성 멀리 쌓고 장생불사 허제스나 여사는 고혼이 되니 사후에 만반 진수가 불여생전 일배주로구나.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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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라. 아까운 청춘이 다 늙어지는구나. 헐리를 하며 돌아보자.
삼동을 다 지내고 3월 3일이 가까우니 각색 짐승들이 때를 찾아 발정할 때 다리 봉퉁이 흥부제비도 황제전 숙배하니 본표라는 박씨하늘 하사컨을 저 제비 입에 물고 말리 조선을 찾아 나오는디
흙은 박차고 백은 무릅쓰고 거중어 둥실 높이 두루사면을 살펴보니 서쪽 지척이요 동해 장만구나. 죽령봉을 올라가니 주작이 넘는다. 상이토 하이토 오작교 바라보니 오초동남 가는 배는 북을 둥둥 울리며 어기야 자 어야 어기야 뒤야 저간이 원포 기범이 이아니냐. 수벽사면 양한테의 불순정원 각비래 날아오는 저기러기 갈대를 입에다 물고 1점 2점 떨어지니 병사나가니 이 아니냐. 백구백노 짝을 지어 청파상의 왕래헌 석양촌이 여기로다. 해안봉을 넘어 황릉묘 들어가 25년 다녀워러 안죽지 쉬어 앉아 두견성을 화다보고 봉황대 올라가니 홍고대공 강자류라 황학루를 올라가니 황학일거 불부반 백운천재 공유유라 금능을 지내어 주사촌 들어가니 공수창가 도리개라 낙매화를 툭 쳐 무연에 벌렁 떨어지고 이수를 건너 종남산을 지내 계명산 올라서니 장자방 간 곳 없고 남병산 올라가니 칠성당이 비전터요 연제지관을 지내어 갈석산을 넘어 영경을 들어가 황극전에 올라앉아 만호장안을 구경하고 정양문 내달아 상달문을 지내 본관을 들어가니 살미르기 백이로다. 요동 700리를 순식간에 지내어 압록강을 건너 의주를 다다라 영고탑 통군정 구경하고 안남산 반남산 석벽강 용천강 좌우령을 넘어들어 부산 파발 항막고개 강동다리를 건너 평양의 연광정 부벽루를 구경하고 대동강 장림을 지내어 송도를 들어가 만월대 광덕천 선죽교 박연 폭포를 구경하고 이 진각을 시각에 건너 삼각산에 올라앉아 지세를 살펴보니 청룡의 대원백이 중령으로 흘러져 금화금성 분개하고 도봉 만월대 솟았구나. 문물이 빈빈하고 동석이 희희하야 만만세 지금 당이라. 경상도는 함양 전라도는 운봉이라. 운봉함양 두월품에 흥보가 사는지라. 저제비 거동을 벗어 박씨를 입에다 물고 남대문 박성내달아 칠패 팔패 청파 배다리 애고개를 얼른 넘어 동작강 월강 승방을 지내어 남태령 고개 넘어 도죽지 옆에 끼고 거중어 둥둥.
인사.